저기 사진 좀 찍어주실래요?
어떤 여자가 나에게 사진을 부탁했다. 나는 주변을 둘러봤다. 현재 그녀의 시야에는 총 네 명의 남자가 있다. 나, 나보다 키가 큰 남자, 나보다 멋있는 남자, 나보다 키가 작지만 차가 있는 남자. 하지만 이 여자는 콕 집어 나한테 사진을 부탁했다. 굳이 네 남자 중에 하필이면 나에게. 모르는 사람의 사진을 찍어주는 방법. 커플일 경우 한 프레임 안에 두 사람이 공평한 비율, 정말 한치의 오차도 없이 공평한 비율로 나오게 찍으면 아주 만족스러워하고, 남자일 경우 어느 한 부분만 집중적으로 잘 나오게 찍었을 때 특히 고마워하기도 한다.
그 커플은
여자일 경우엔 흔들리는 남자를 보여줄 수 있고, 여백의 미를 강조할 수도 있고, 유독 뽀얀 피부를 강조할 수도 있다. 그리고 이 휴대폰 하나로도 충분히 김중만처럼, 로버트 카파처럼, 앙리 까르띠에 브레송처럼 사진을 찍을 수도 있다.
김이 처럼 처럼
무엇보다 그녀의 웃는 모습, 그녀의 웃을 때 드러나는 하얀 치아, 길게 풀어헤친 생머리, 긴 생머리를 묶어 올릴 때의 목선도 어, 내 스타일이다.
그녀의 긴
나는 그녀의 사진을 찍는다. 피사체가 인물일 경우 피사체의 자세도 매우 중요하다.
피사체
고개를 좀 더 숙이라고 팔짱을 끼라고 했다.
했다.
차렷을 해보라고 했다. 열중 쉬어, 편히 쉬어, 좌우양우, 손들어, 바로, 이보 앞으로, 원위치. 좀 더 귀여운 포즈를 해달라고 했다. 윙크를 해보라고 했다. 어, 한 번만 더 해달라고 했다. 나는 마치 프로 사진작가처럼 그녀와 대화를 하면서 그녀가 자연스럽게 미소 짓기를 원했고, 적당히 부는 바람, 주위의 반사광을 이용하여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다 완벽한 사진이다. 그녀가 사진을 보며 해맑게 웃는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다.
저기 전화번호 좀 주세요.
나는 오늘 그녀의 사진을 찍었다.